오리야, 너 또 머리띠 물고 있구나.
오리야. 오리. 야, 여보, 3, 3번은 안 해.
오리야, 불러봐.
오리야.
우리 엄마가 오리 부르니까 또 오리가 또 가네. 가서 또 어떡해? 가서, 어? 가서 어떡해? <laughs> 꼬리를 막 쳐요. 꼬리를 막 치다가, 아유, 말 잘 듣네 우리. 그러다가 다시 내가 이 머리띠를, 오리야, 이 머리띠, 자, 자, 머리띠를 딱 만지니까 또 놀래서 뛰어와요. <laughs> 좀 봐.
그냥 줘, 줘, 줘.
야, 오리야, 우리 머리띠 갖고 어디 가니? 오리야, 머리띠 또 갖고 어디 가? 오리, 꼬리는 왜 쳐? 어? 니네들 또 붙어있네. 황곰이도 있고. 우리 은곰이 잘 있었어요? 아, 우리 페키니즈의 아침은 이렇게 행복하네요. 황곰, 황곰 볼래요? 황곰. 꼬리를 안 치네. 네가 불러봐, 황곰. 황곰.
황곰. 황곰.
<laughs> 황곰이 부르니까 꼬리를 막 치는 거 봐.
황곰.
야, 네가 부르지 마봐. 내가 해볼게.
황곰.
야, 너한테 또 가네. <laughs> 아니 뭐 구태여 또 엄마한테 가냐, 황곰아.
황곰.
아, <laughs> 꼬리 치는 거 봐, 황곰이. 에휴, 세상에.
곰이.
자, 은곰아, 이제 은곰 네 차례다. 뭔가 특기를 보여봐, 은곰이. 야, 은곰이 불러봐, 은곰이.
아기 은곰. 아기 은곰. 아기 은곰.
왜 은곰아, 미니미한테 왜 그래?
다 오지.
네가 부르면 다 오는구나, 확실히. 내가 부르면 절대 안 오는데. 볼래? 자, 아기 은곰 이리 와봐. 은곰아 이리 와봐. 은곰아 이리 와봐.
아기 은곰.
야, 이제 너 부르지 마봐. 나만 해봐. 은곰아 이리 와봐. 아, 왜 이렇게 귀여운 척하니, 은곰이. 은곰아 <laughs> 이리 와봐.
아기 은곰이는 엄마가 좋아.
아이씨, 역시 나는 남자애들하고만 놀 거야. 우리 팬더, 우리 팬더 나랑 놀자. 팬더 나 좀 봐봐. 팬더, 팬더.
아기 은곰이는 엄마가 좋지요.
미니미, 미니미는 잘 잤어요? 우리 미니미? 미니미는 발을 물고, 아유, 발 아파서 그런 거죠. 어쨌든 요새 흑곰이가 좀 마님한테 찬밥인 건 맞죠?
미님이랑 싸워가지고.
미님이랑 싸워서 이제 그게 고가 평점에서 많이 깎여서 우리 흑곰이는 요새 이제 찬밥 신세가 됐고, 심지어 어제는 내 방에 왔더라고.
혼자
세상에, 황곰이가, 흑곰이가. 뭐 나야 뭐 어떤 이유로든 개는 다다익선이지요. 오면 좋지. 아, 오늘 진짜 오리가 아침에 귀여운 거 진짜 많았는데, 에휴, 할 수 없지. 못 찍었네. 오리야, 오리야,
오리야, 오리,
오리야, 오리야. 그 머리띠 혹시 먹는 건 아니지, 오리?
오리, 오리.
<laughs> 평화로운 어머머머, 어머머, 은곰이 지금 걸었어.
이거 봐, 이거 봐.
와,
다 잡았어.
와, 은곰이 또 다시 누웠어 이제. 와, 은곰이.
여보, 공중인데 뽀뽀하자.
응? <laughs>
아기 은곰이는 엄마가 좋아요.
응, 엄마가 좋아.
엄마가 좋아요.
에휴, 어쨌든 이상으로 마칩니다.